어시스터에 대해서 한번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제가 착용하고 있는 어시스터를 보시면서 어, 조금 어떻게 조합을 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한 걸 잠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보시면은 리틀벅 야수형이라고 나와있죠. 옆에 스키아 클립스도 야수형이고 네뷸라스 마르녹스는 변이형입니다. 그리고 그 바로 밑에 전기, 신성, 신성, 땅 이렇게 적혀있죠. 이게 어떻게 보면은 무슨 종족인, 종족인지 어떤 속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어떻게 보면 보여주는 건데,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조합에서. 왜냐면은 여기 보시면 야수가 둘이 모이니까 힘이 증가하고요. 변이가 둘이 모이, 모이니까 민첩이 증가합니다. 물딜 기준으로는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최적의 조합이지 않을까 싶은데, 그리고 유니크 이렇게 빨간 색깔 등급의 두 개가 이렇게 같이 있을 때 차원 붕괴 챌린지 데미지 증가, 그리고 레이드 지역 데미지 증가, 레전드 이렇게 두 개를 했을 때 레전드 조합 버프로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 데미지 증가 버프를 얻을 수 있는데, <clears throat> 보시면은 레전드 레이드랑 챌린지는 엄연히 다른 곳이죠. 그래서 이거에 맞춰서 또 다시 조합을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챌린지 갈 때는 어 뭐 요 레전드가 굳이 필요가 없으니까 다른 걸로 바꿔주셔도 되고, 그리고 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뭘 구하려고 하고 있냐면은 여기 전기라고 적혀있는 속성이 둘이 모였을 때 명중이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유니크에서 하나를 바꿔서 레이드 갈 때는 이제 명중을 높여서 가고 싶어서 지금 전기를 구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리틀벅만 지금 테두리가 약간 이쁘죠? 딴 거에 비해서 조금 더 특별하죠? 이 첫 어시스터만 이 패시브 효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백이 데미지 증가. 도밤에, 도밤에, 도함에 같은 경우에는 이 백이 데미지 증가를 쓰시는 게 매우 좋은데요. 아쉽게도 이 리틀벅이 어, 조합을 통해서만, 진화를 통해서만 어, 얻을 수 있는 그러한 카드입니다. 그래서 유니크 세 장을 진화했을 때 랜덤으로 이제 레전드가 하나 나오기도 하는데, 그렇게도 얻을 수 있고, 혹은 레전드 세 장을 소모해서 이제 랜덤으로 이제 얻게 되는 그러한 카드입니다. 어, 리틀벅 말고도 그러한 카드들이 조금 있는데, 음, 지금 여기 보시면 말순이가 있고요. 말순이가 제가 알기로는 이제 힐러들이 많이 좀 쓰일, 쓸 것 같아요. 왜냐면 치유력이 올라가다 보니까. 그리고, 어, 베이비 스키아 클립스, 찌르기 데미지 증가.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어, 특정 직업군들은 이렇게 랜덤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쉽진 않을 수도 있어요, 모으는 게. 그리고 모링포니아, 마법 치명타 공격력 마딜용이죠. 그리고 뭐 스카웃용으로 이제 뭐 총기 데미지 증가, 이제 총잡이들. 그리고 제가 이제 펠로무를 키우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때리기 데미지 증가도 미리 좀 준비를 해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캐논 데미지 증가. 그래서 되게 많아요, 종류가. 여기 보시면은 레전드는 거의 다 보여드린 것 같고, 뭐 마르녹스, 뭐 얼음 속성 마법, 물리 치명타 공격력, 네뷸라스가 물딜 기준으로 그 다른 이런 배기댐이나 뭐 이런 게 없으면은 네뷸라스가 일 번으로 가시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배기 데미지 증가가 있으면 이게 훨씬 좋은 이유는 얘는 어찌됐든 물리 치명타 공격력 증가잖아요. 치명타가 떠야지 적용이 되는 그런 카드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꾸준하게 딜을 증가, 어, 버프를 받을 수 있는 이런 리틀벅 같은 카드가 좋다는 점. 그리고 제가 여기서 따로 설명드리진 못할 것 같아서 블로그에 표로, 어, 좀 정리를 해봤어요. 그래서 이제 어떤 조합을 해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표를 참고하셔서 최적의 조합을 찾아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시스터 진화하실 때 꼭 코스트를 확인을 하시고 진화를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여기 삼성 보면은 코스트 구, 유니크 같은 경우에는 삼성이 구밖에 안 되지만 이렇게 레전드를 삼성까지 하게 될 경우 코스트가 십이나 듭니다. 그러면 제 기준으로 지금 사십이니까 레전드 네 개를 쓰고 싶으면은 사용하지 못하는 상황이고, 그리고 지금 마르녹스를, 어, 삼성으로 쓰고 싶다고 하더라도 지금 사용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근데 처음부터 이렇게 사십 이렇게 높은 건 아니고 코스트가 기본적으로 이십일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특정 미션들을, 어, 어떻게 보면은 클리어해야 이 코스트가 늘어나는데, 일단 그 어시스터 던전 도는 영상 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층별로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러면은 거기서, 어, 이렇게 하나씩 올라갈 때마다 그 오 단계씩, 어떻게 보면 오 단계씩 이렇게 나아갈 때마다 코스트를 조금씩 얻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어, 여기 에프 일 누르시고 업적 보시면은 이게 되게 많기는 하지만 뒤쪽에 뭐 주간 보스 레이드 오십 회 참여 하면은 코스트가 늘어납니다. 아까 사십이었는데 사십일로 늘어났죠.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그 마지막에 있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그 코스트 관련된 업적들인데요. 어디서부터냐면은 여기 텔 하르샤 사 단계 이상 사십 회 클리어부터 여기 특정 레이드 오십 회 클리어까지 어, 코스트 관련된 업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